저희 이제 체크아웃하고 저희 가방이 너무 무거워서 일단 시내에 있는 다른 짐보관소에 가방을 좀 맡기고 나왔습니다, 방금. 근데 여기 한 12시쯤 돼가지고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진짜 힘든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집도 없고 짐은 있고 호텔도 없고 저희 오늘은 공항 가서 노숙자처럼 자야 되거든요. Homeless입니다. Homeless. 라멘 먹으러 왔습니다. 라멘집에 들어왔습니다. 돼지고기 라면이랑 물 시킬 거예요.
This one and this one.
Pork ramen. Pork ramen. How much you like the spicy?
아, spicy?
Spicy. Yeah, we have 0 to 5.
아, three.
3. Is both of you 3?
난
Yeah.
4.
아, pork four and this three.
3.
야, 라면이 나왔습니다. 그냥 so so입니다. So so. 1일 1 에그타르트 하러 또 왔습니다. 여기 게 진짜 맛있어요. 이거 사들고 스타벅스로 가고 있습니다. 포르투갈이 신기한 게 길거리 걸어가는데 스타벅스 20% 할인권 줬어요. 스타벅스 커피, 에그타르트. 좀 여기서 쉬면서 편집 좀 하겠습니다. 스타벅스에서 조금 쉬다가 바다를 보러 갑니다. 포르투갈의 마지막 바다. 이렇게 돌로 인어공주도 있네. 지금이 4시인데 비행기 타기까지 14시간 이상 남았습니다. 진짜 큰일 났어. 포르투갈의 마지막 광장. 사실 리스본이 생각보다 뭘 엄청 막 많이 할 건 없어요. 구경할 것도 많이 없고 그냥 여유를 즐기러 오는 나라? 왜냐면 저희가 지금 여기에 4박 5일 정도 있었거든요. 뭐 관광지 이런 거 보는 것도 하루 이틀이면 뭐 다 볼 수 있고, 그냥 포르투갈은 여유 즐기면서 음식 먹고 하기 정말 좋은 나라. 휴양지라고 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리스본의 메인 광장입니다.
아우, 날씨가 지금 32도예요. 32도. 너무 더워. 아, 큰일 났다 진짜 이거. 저희가 Asian 음식을 먹으려고 왔는데 여기가 뭐 한국 음식점도 있고 일본 음식점, 태국 음식점 막 이렇게 약간 푸드코트처럼 모아놓은 데가 있어가지고 팟타이랑 한국 양념치킨이랑 일본 볶음 우동 하나씩 시켰습니다. 아, 치킨 냄새 미쳤는데요? 와, 피부 진짜 많이 탔다 나. 치킨 먹어볼게요. 이게 한국의 맛이지. 와, 맛있는데? 일본식 볶음 우동도 나왔어요. 포르투갈 리스본에서 한국 음식이랑 뭐 아시아 음식 드시고 싶으면 여기 꼭 오세요. 여기 이름은 민트하우스입니다.
민트 민트.
여기 이름이 민트하우스입니다. 민트하우스. 마지막 팟타이까지. 저희 이제 이거 먹고 짐 찾아서 공항 가서 좀 대기하려고요. 팟타이. 팟타이 맛있다. 원래 태국 음식 진짜 안 좋아하는데 유럽 나와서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요, 팟타이. 저희 이제 짐 찾아서 공항으로 갈 생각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진짜 더워가지고 더 이상 밖에 못 돌아다닐 것 같아요. 빨리 공항 가서 좀 실내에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택시 타고 바로 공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택시 타고 공항 갑니다.
I know, man.
How long airport?
Oh, we go to at the airport.
Yeah.
24 minutes.
20 minutes?
Yes.
Okay.
What time is your flight?
We are tomorrow at 6 a.m.
Tomorrow?
Yeah.
What the fuck you go right now?
<laughs> Because we don't have
Hotel.
yeah.
Yeah, no, yeah.
Yeah. 기사 형님이 텐션이 좋다.
막 어떻게 불러달라고 막 물어보잖아. 아,
아.
아이유 아이유.
아이유.
It's good or it's bad?
Yeah, good. <laughs> 사랑의 불시착 OST네. 이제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Bye bye.
Have a wonderful trip.
<laughs> Thank you. 아, 형님 진짜 유쾌하시네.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한 11시간, 10시간 정도 있어야 돼요. 짐 붙일 수 있는 줄 알고 왔는데 내일 새벽 4시에 오래요.
새벽 4시까지 못 들어가고 여기 있어야 됩니다. 아, 이제 조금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밖에가. 그래도 이제 9시라서 한 6시간 남았다. 공항 노숙 쉽지 않다. 현재 시각 2시입니다. 2시. 이제 2시간만 있으면 가방 체크인하고 이제 출입국 게이트로 갈 수 있습니다. 아, 쉽지 않네 진짜. 이거 여기 공항 돌아다녀 보니까 사람들 그냥 다 길바닥에 누워서 자고 있어. 2시간만 잘게요, 2시간. 드디어 체크인을 합니다. 현재 시각 4시 4분. 비행기는 6시 비행기예요. 체크인하고 들어가서 조금 더 대기해야 됩니다. 아, 드디어 가방 맡겼고 이제 그리스로 갑니다. 아, 피곤하다. 지금 한숨도 못 자가지고. 그리스 가서 또 체크인이 3시인데 오늘 돌아다닐 수 있을런지 잘 모르겠다. 못 돌아다닐 수도 있어요, 오늘. 이제 들어왔습니다. 아, 근데 너무 피곤하다 진짜. 한 2시간은 더 대기해야 돼요. 근데 약간 지금 어떤 상태냐면 앞이 조금 흐릿흐릿하면서 사람이 말을 하면 잘 안 들려. 상당히 위험한 상태예요 지금. 그래도 할 건 해야 되니까. 포르투갈 공항은 뭐 그렇게 큰 규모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 5시 10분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이거 자리가 없네. 큰일 났다. 그래도 있을 건 다 있습니다. 뭐 안에 KFC도 있고 피자헛도 있고 맥도날드도 있고.
근데 지금 진짜 너무 극도로 피곤한 상태다. 그래도 이제 4년 만에 다시 그리스에 갑니다. 그리스는 다시 꼭 한번 가보고 싶은 나라였고 또 거기에 친구들도 많아서 꼭 다시 보고 싶은 친구들이 있어서 그리스에 가기로 했습니다. 그리스 가서 또 재밌는 일상들 그리고 다양한 친구들을 또 한번 제 카메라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비행기 타러 갑니다. 이제 지금 5시 26분이에요. 아, 목도 잠겼다. 가자, 그리스로. 아, 하늘에서 무슨 문제가 있어가지고 1시간 정도 더 delay 됐어요. 드디어 4년 만에 그리스에 옵니다. 일단 얼른 짐 찾고 숙소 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아, 4년 만에 와도 그때 그 길들이 기억이 나네. 일단 아테네 시내까지는 한 50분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바로 지하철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회가 새롭네 진짜. 빨리 가서 친구들을 만나야겠어요. 기차 타고 아테네로 들어가야 되는데 기차가 상당히 늦게 옵니다. 한 30분 정도는 기다려야 돼요. 가서 체크인하고 진짜 피타가 먹고 싶었거든요. 피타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거의 아파트 하나를 빌려가지고 엄청 좋아요. 씻고 피타 먹으러 나왔습니다. 지하철 바로 오네. 저희가 가려는 피타집입니다. 피타. 근데 제가 먹던 피타는 이게 아닌데 일단 이 근처에서 가장 유명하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4년 만에 제가 마지막에 아테네에 있을 때 도와줬던 포티 사촌형을 보러 갑니다. 요 근처에서 일하고 있다 해가지고 잠깐 얼굴 보러 가려고요. 그 친구가 셰프를 전공해가지고 음식점에서 일을 한다고 합니다.
그 친구 잠깐 만나고 이 근처에 또 사실상 쇼핑할 수 있는 날이 오늘밖에 없어가지고 쇼핑 좀 하고 숙소로 돌아가려고요. 이 가게에서 일을 한다는데. 응? 제라시무스.
Γεράσιμος.
Yeah. Zeri. How are you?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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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Yeah, this is my YouTube.
Yes.
오랜만에 만나니까 또 반갑네. 약간 벤제마 닮았지? 오늘 새벽 1시까지 일을 한다 그래가지고 그냥 잠깐 오늘은 얼굴만 보고 내일도 1시부터 또 일을 한대요. 그래서 오전에 잠깐 얼굴 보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야, 4년 전에 혼자 여기 왔었는데 4년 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진짜. 4년 전에 혼자 와가지고 향수 엄청 사갔던 백화점입니다. 여기서 또 쇼핑을 한번 해보려고요. 아직도 쌀지. 제가 저번에 갔던 백화점은 블랙 프라이데이 때문에 저렴했는데 지금은 영 할인을 안 하네요. 그래서 그냥 일반 명품 상점에 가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그때도 명품 상점은 블랙 프라이데이 영향을 안 받았었는데도 저렴했었기 때문에. 여기가 시세들이 다시 올랐나? 왜 한국이랑 가격이 비슷하지? 그 구찌 그때 한 20만원 쌌는데. 지금 방금 구찌도 다녀왔는데 4년 전에는 제가 똑같은 뱀 지갑을 30 몇만 원에 샀는데 그리스가 원래 그때는 망한 지 얼마 안 됐었는데 지금 다시 회복을 했나 한국이랑 가격이 비슷하네요. 원래 여기서 좀 쇼핑을 하려고 그랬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진짜 오늘 너무 피곤해서 쇼핑할 맛도 안 나고 오늘은 좀 숙소 가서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딱히 살 것도 없어요. 그래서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